월세 짱짱하게 나오는 알짜 상가 찾고 있던 분 계신가요? 그럼 지금부터 이 매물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. 인천 일 호선 주안역 도보 일 분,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초역세권 귀한 일 층 상가입니다. 주안역 남광장 바로 앞 유동인구 터지는 최고 상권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전용 십 평, 전용 여섯 평짜리 상가 두 개 호실을 일괄 매매합니다. 현재 휴대폰 매장 사무실과 속눈썹 관리샵으로 운영 중이며 매입하자마자 바로 월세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직접 창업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. 엘리베이터 네 대에 지하 주차까지 완비된 대형 건물이라 관리도 뛰어납니다. 또한 매달 꼬박꼬박 월세 받으면서 노후를 든든하게 대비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여기에 개발 호재까지 줄줄이 대기 중인데요. GTX B노선 착공 예정이고 인천 이 호선도 연장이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이 기회입니다. 가격은 일괄 매매 단 이억 칠천만 원 초초 급매입니다. 정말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가격 조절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.